장시 범죄사에서 흑백 양쪽 모두가 두려워했던 이름이 있습니다. 그 이름은 바로 완꽝쉬. 그는 단순한 범죄자가 아니었습니다. 사람들 사이에서는 명사수라 불릴 정도로 총에 관한 전설을 지닌 악명 높은 강도였습니다. 1997년 깊은 새벽, 무려 36명의 무장 경찰이 총을 겨누며 그를 포위했습니다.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혼자서 수십 명의 정예 병력을 상대로 버티는 건 불가능합니다. 그러나 왕광쉬는 잠에서 벌떡 깨어난 순간 곧바로 총을 집어들었습니다. 수류탄을 던지고 총알을 쏟아내며 경찰과 무려 2시간 동안 혈투를 벌인 것입니다. 그날 밤 연이은 폭발음과 총성 속에서 장시공안 역사상 가장 참혹한 혈전이 기록되었습니다. 왕광쉬는 1970년 8월 27일 장시성 주장 융슈현의 한 평범한 가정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는 어릴 때부터 힘이 남달랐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그를 힘센 소라 불렀고 가족은 그의 어릴 적 이름을 더 웅장하게 룽샤오텐, 용의 포효라 지어주었습니다. 키는 180cm가 넘고 체격도 건장했습니다. 그리고 어릴 적부터 운동에 있어 남다른 재능을 보였습니다. 다른 아이들이 흙장난을 할 때 그는 이미 주먹질과 발차기를 연습했습니다. 마을에서는 타고난 무술소년으로 소문이 날 정도였습니다. 무술뿐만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스포츠라면 가리지 않고 좋아했습니다. 축구, 농구, 수영, 달리기, 어떤 종목이든 남들보다 잘했고 승부욕도 강했습니다. 중학교 시절 뛰어난 성적으로 체육학교에 추천되었고 곧이어 치열한 선발 과정을 통과해 장시성 체공대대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곳에서 그는 본격적으로 사격 종목 25m 속사 권총 선수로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속사 권총은 난도가 극도로 높습니다. 총 60발을 쏘아야 하고 앞 두 세트는 8초 안에 사격, 중간 두 세트는 6초, 마지막은 단 4초 만에 쏴야 합니다. 수많은 선수들이 마지막 4초 시험 앞에서 무너집니다. 하지만 왕광쉬는 달랐습니다. 총을 쥐면 흔들림이 없었고 마치 본능처럼 과녁을 맞췄습니다. 그의 코치는 몇십 년에 한 번 나올까 말까 한 사격 천재라 평했습니다. 그는 단순히 표적만 맞히는 게 아니었습니다. 하늘을 나는 새조차 눈앞에 총을 겨누면 그대로 떨어졌습니다. 예측할 수 없는 새의 궤적을 맞힌다는 건 사실상 인간의 한계를 넘어선 수준이었습니다. 만약 그가 훈련을 계속 이어갔다면 전국체전은 물론 아시안게임 메달도 충분히 노릴 수 있었습니다. 훗날 은퇴 후 지도자가 되더라도 풍족하게 살 수 있었을 겁니다. 그러나 운명은 그에게 총을 잘 쏘는 재능을 주었지만 동시에 파멸의 씨앗도 함께 심어두었습니다. 그의 성격 속에는 언제 폭발할지 모르는 분노의 시한폭탄이 숨어 있었던 것입니다. 1994년 24살의 왕광쉬는 수영팀의 한 여자 선수와 연애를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여느 커플처럼 달콤했습니다. 그러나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곧 알게 되었습니다.
왕광쉬는 성격이 불같이 급했고 사소한 말다툼에도 금세 폭발했습니다. 결국 그녀는 더는 감당하지 못하고 이별을 선택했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그 여자 선수는 한 축구 골키퍼와 새로운 사랑을 시작했습니다. 이 소식은 왕광쉬의 가슴에 칼처럼 꽂혔습니다. 그는 치욕을 참을 수 없었습니다. 분노에 휩싸인 그는 곧장 찾아가 그 골키퍼를 주먹과 발길질로 사정없이 두들겼습니다. 골키퍼는 자기 체격을 믿고 버텨보려 했지만 왕광쉬 앞에서는 아무 소용이 없었습니다. 결국 온몸이 상처투성이가 될 때까지 얻어맞고 쓰러지고 말았습니다. 이 사건은 곧장 경찰에 접수되었습니다. 골키퍼가 신고하면서 왕광쉬는 결국 한 달간 구류 처분을 받게 되었습니다. 바로 이 한 달이 그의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체공대 규정은 냉정했습니다. 불법 위법 기록이 있는 선수는 재능이 아무리 뛰어나도 반드시 퇴출. 그 결과 왕광쉬는 체공대에서 제명되었습니다. 그의 사격선수의 꿈은 그렇게 무너졌습니다. 천재 선수에서 하루아침에 사회의 백수로 전락. 이 극심한 추락을 왕광쉬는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었습니다. 그는 농촌으로 돌아가 평범하게 살기를 거부했습니다. 나는 결코 시골 농부로 살 수 없다. 이를 악물고 그는 선택했습니다. 큰 도시로 간다. 목표는 남방의 번화한 대도시 광저우였습니다. 광저우는 기회의 도시였습니다. 하지만 왕광쉬에게 그 문은 잔혹할 만큼 차가웠습니다. 총을 잘 쏘는 것 말고는 그는 가진 게 없었습니다. 일자리를 구하려 했지만 번번이 실패했고 결국 간신히 경비원으로 취직해 겨우 입에 풀칠을 했습니다. 도시의 소음과 좌절 속에서 그의 가슴속 불만과 분노는 점점 더 깊게 쌓여갔습니다. 1992년 설 연휴가 끝난 어느 날, 왕광쉬는 다시 광저우로 향하는 기차에 몸을 실었습니다. 그곳에서 그의 인생을 송두리째 바꿔놓을 여자를 만났습니다. 그녀의 이름은 리차오핑. 리차오핑은 그보다 3살 어렸습니다. 맑고 청초한 얼굴, 또렷한 눈빛, 날씬한 몸매, 청춘의 생기와 매력이 가득했습니다. 그녀는 장시성 핑샹시 상리현 룽허촌 출신으로 집안의 둘째 딸이었습니다. 아버지 리진라이는 성실한 농부, 어머니 류후이원은 부지런한 살림꾼. 집안은 근면으로 꽤 살림이 넉넉했고 마을에 3층 집을 지을 만큼 여유가 있었습니다. 세상에 대한 호기심으로 가득한 20살의 리차오핑은 대도시 광저우로 나가 일자리를 찾아보려 했습니다. 기차 안 왕광쉬가 먼저 말을 걸었습니다. 말투를 보니 당신도 장시 사람이죠. 저는 융슈 출신입니다. 리차오핑은 고개를 들어 눈앞에 키 크고 당당한 남자를 바라봤습니다. 그 순간 마음이 미묘하게 흔들렸습니다. 그리고 빙긋 웃으며 답했습니다. 맞아요. 저도 광저우로 일하러 가요. 말이 오가며 둘은 금세 가까워졌습니다. 이야기는 끝도 없이 이어졌고 서로에 대한 호감은 빠르게 깊어졌습니다. 광저우에 도착한 뒤 그들은 자주 만나며 연애를 시작했고 곧장 동거까지 이어졌습니다. 1993년 말 리차오핑은 자신이 임신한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 소식은 두 사람 모두에게 충격이었습니다. 상의를 거듭한 끝에 그들은 결국 고향으로 돌아가 부모님께 사실을 털어놓기로 했습니다. 아버지 리진라이는 크게 못마땅했습니다. 그는 왕광쉬가 제대로 된 직업도 없이 늘 총이나 만지작거리는 문제 많은 사위라 여겼습니다. 그러나 이미 딸의 배는 불러왔고 이미 엎질러진 물이었습니다. 마지못해 그는 결혼을 허락했습니다. 결혼식은 리씨 집에서 열렸습니다. 비록 소박하고 급하게 치러졌지만 두 사람은 법적인 부부가 되었습니다. 결혼 직후 왕광쉬는 보안직을 그만두고 지인의 소개로 한 사장의 보디가드 일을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얼마 못 가 흥미를 잃었습니다. 그는 아내를 고향에 남겨둔 채 홀로 다시 광저우로 떠났습니다. 그곳에서 그는 사회의 불황자들과 어울리며 화려한 유흥의 세계로 빠져들었습니다. 광저우 생활 속에서 왕광쉬는 완전히 무너져갔습니다. 그는 바람기를 감추지 않았고 무려 4명의 여자와 불륜 관계를 이어갔습니다. 잠깐 스쳐가는 하룻밤 관계는 더 말할 것도 없었습니다. 한때 훈련에 몰두하던 사격 천재의 모습은 온데간데 없고 그는 점점 깊은 나락으로 굴러 떨어지고 있었습니다. 1995년 11월 4일 광둥성 충화에서 왕광쉬는 한 경찰의 64식 권총을 훔쳤습니다. 이 순간부터 그의 범죄 인생이 본격적으로 열리게 됩니다. 그는 애인 중 한 명을 데리고 리차오핑의 고향집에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뻔뻔스럽게도 친척이라고 둘러댔습니다. 하지만 거짓말은 오래 갈 수 없었습니다. 어느 날 그가 애인과 산속에서 밀회를 나누던 장면을 장모 류후이원에게 들킨 것입니다. 장모는 분노하며 거침없이 욕을 퍼부었습니다. 순간 왕광쉬는 얼굴이 일그러지며 허리춤에서 훔친 권총을 꺼냈습니다. 그리고 그대로 장모의 머리에 겨누며 소리쳤습니다. 이 늙은 년 다시 간섭하면 당장 쏴버린다. 장모는 공포에 질려 주저앉았고 그날 이후 리씨 집안은 더 이상 저항하지 못했습니다. 왕광쉬는 제 집 드나들듯 마음대로 오가며 고향집을 거처 삼았습니다. 1996년 6월 25일 그의 범행은 또 한 번 격상됩니다. 광둥성 후이양에서 또 다른 64식 권총을 빼앗은 것입니다. 이제 손에 총 두 자루를 쥔 그는 더욱 대담해졌습니다. 그해 왕광쉬는 동료들과 함께 납치를 계획했습니다. 그들의 표적은 한 마카오 노인이었습니다. 노인을 감금한 뒤 가족에게 거액의 몸값을 요구했습니다. 가족들은 곧 수상함을 눈치채고 경찰에 신고했습니다. 경찰은 재빠르게 수사망을 좁혀 범행 은신처를 찾아냈습니다. 그리고 구출 작전이 시작되자 양측은 격렬한 대치에 들어갔습니다. 경찰이 문을 부수고 들어온 순간 왕광쉬는 뛰어난 운동신경과 반사신경을 발휘했습니다. 순간적으로 창문을 뛰어넘어 그대로 도망쳐버린 것입니다. 그는 또다시 기적처럼 경찰의 손아귀에서 빠져나갔습니다. 같은 해 10월 광저우 거리. 두 명의 순찰 경찰이 평소처럼 검문을 하던 중 왕광쉬는 심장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정체가 드러날까 두려웠던 그는 망설임 없이 권총을 뽑아들었습니다. 그리고 곧장 불을 뿜었습니다. 격렬한 총격 끝에 한 경찰은 현장에서 숨지고 다른 한 명은 중상을 입었습니다. 왕광쉬는 또다시 혼란을 틈타 도망쳤습니다. 이 사건은 사회를 크게 뒤흔들었습니다. 장시와 광둥 양쪽 경찰이 즉각 협력해 전국 수배령을 내렸습니다. 왕광쉬, 그는 이제 명실상부 전국에서 쫓기는 흉악범이 되었습니다. 1996년 11월 장시 경찰은 중요한 제보를 입수했습니다. 왕광쉬가 고향으로 돌아왔다는 것이었습니다. 곧바로 경찰은 장인 리진라이를 불러 조사했습니다. 그리고 무표정하게 말했습니다. 네 사위는 광저우에서 총기 절도, 납치, 살인까지 저질렀다. 그 순간 리진라이는 얼어붙었습니다. 자신의 사위가 이미 극악무도한 전국 수배범이 되었다는 사실을 믿기 어려웠습니다. 사건을 맡은 정 경관은 단호했습니다. 노인장, 네 사위는 죄질이 너무도 무겁다. 국가는 절대 그를 용서하지 않는다. 만약 그가 돌아오면 즉시 우리에게 알리시오. 만약 숨겨주면 당신도 법정에 서게 될 거요. 리진라이는 겁에 질려 고개를 연신 끄덕였습니다. 그는 경찰이 건네준 유선 전화번호와 호출기를 받아들며 협조를 약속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마음속은 요동쳤습니다. 한쪽은 사위, 다른 한쪽은 냉혹한 법. 그는 공포와 갈등 속에 흔들렸습니다. 1997년 1월 13일 난창시 공안국은 난창 만보의 공개 현상 수배령을 게재했습니다. 수배 대상 왕광쉬, 현상금 5만 위안. 당시로선 엄청난 거액이었습니다. 신문을 본 리진라이는 가슴이 덜컥 내려앉았습니다. 그는 알았습니다. 사위는 사회를 해치는 재앙 같은 존재라는 것을. 하지만 동시에 딸과 손주의 앞날이 눈에 밟혔습니다. 그는 갈등하며 온밤을 고민했습니다. 시간은 흘러 1997년 8월 14일 새벽 1시. 왕광쉬는 마치 유령처럼 장인집 대문을 두드렸습니다. 잠결에 깬 리진라이는 그 목소리를 듣는 순간 온몸이 떨렸습니다. 차마 나가 문을 열 수 없었습니다. 결국 아내가 일어나 문을 열었습니다. 왕광쉬는 들어오자마자 곧장 리차오핑의 방으로 향했습니다. 그리고 그날 밤 리진라이는 이불 속에서 뒤척이며 단 한숨도 자지 못했습니다. 정경관의 경고가 뇌리를 떠나지 않았습니다. 신고해야 하나? 만약 신고하면 딸과 손주는 어찌 될까? 그렇다고 숨겨주면 내가 공범이 되는 건가? 그의 마음은 찢어질 듯 괴로웠습니다. 다음 날 오후 리진라이는 결국 이를 악물었습니다. 그는 혼자 경찰서를 찾아가 정 경관을 만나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왕광쉬가 돌아왔습니다. 지금 제 집에 있습니다. 그가 큰 가방 두 개를 가져왔는데 안에 쇳덩이 같은 게 가득 들어있는 것 같습니다. 정 경관은 크게 기뻐하며 즉시 상부에 보고했고 곧바로 체포작전이 짜여졌습니다. 경찰은 작전의 완벽을 기하기 위해 리진라이에게 집 구조를 세세히 물었습니다. 방의 배치, 문과 창문의 위치, 사위와 딸이 머무는 방까지. 그는 빠짐없이 설명했습니다. 그리고 결정적인 약속.
밤중에 리진라이가 몰래 일어나 뒷문 빗장을 풀어두기로 한 것입니다. 경찰이 은밀히 진입할 수 있도록 말입니다. 모든 계획을 마친 그는 태연한 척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하지만 가슴속엔 비밀이 들끓고 있었습니다. 그날 밤 리진라이는 불안과 두려움 속에 숨죽여 새벽을 기다렸습니다. 1997년 8월 16일 새벽 4시 50분. 룽어촌은 고요 속에 잠겨 있었습니다. 집집마다 불이 꺼지고 적막이 감돌던 그 순간 리진라이 집 주변은 이미 경찰과 무장경찰로 빽빽하게 둘러싸여 있었습니다. 이번 작전의 규모는 비상했습니다. 핑샹시 공안국 형사대 부대장이 직접 지휘했고 상리현 공안국 부국장이 병력을 이끌고 합류했으며 무장경찰부대 참모장이 병력을 이끌고 현장에 도착했습니다. 세 부대가 합쳐져 총 37명의 체포조가 꾸려졌습니다. 그들은 10개 소조로 나뉘어 배치되었습니다. 6개 조는 집 바깥에서 3중 포위를 형성해 탈출로를 막고 1개 조는 기동 지원을 맡으며 3개 조는 집 안으로 직접 돌입해 범인을 제압하는 임무였습니다. 시간도 철저히 계산되었습니다. 새벽 5시 전 가장 깊은 잠에 빠지는 순간을 노린 것입니다. 모든 게 완벽해 보였습니다. 약속대로라면 뒷문 빗장은 이미 풀려 있어야 했습니다. 잠입조가 몰래 다가가 문을 밀었으나 문은 꿈쩍도 하지 않았습니다. 안쪽에서 단단히 잠겨 있었던 겁니다. 경찰들은 순간 당황했습니다. 분명히 열어둔다 하지 않았나? 무슨 일이 생긴 건가? 바로 그때 마당에 누런 큰 개가 이상한 기척을 눈치챘습니다. 격렬한 짖음이 고요한 새벽을 찢었습니다. 순식간에 마을의 개들이 잇따라 짖어대며 비밀 작전은 그대로 노출되고 말았습니다. 아무도 예상치 못한 변수가 있었습니다. 리진라이가 집에 개가 있다는 사실을 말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개 짖는 소리에 집안의 노모가 깨어났습니다. 비몽사몽한 채 슬리퍼를 끌며 현관으로 나와 불을 켰습니다. 희미한 전등 불빛이 흘러나오는 순간 그녀는 문 밖에 서 있는 경찰들을 보고 놀라며 물었습니다. 당신들 누구 찾는 거요? 경찰은 숨김없이 단도직입적으로 물었습니다. 당신 사위 왕광쉬 집에 있습니까? 노모는 순간 얼어붙었고 곧바로 눈빛이 흔들렸습니다. 그러더니 목소리를 높여 외쳤습니다. 내 딸이랑 사위는 집에 없어. 당신들이 잘못 찾아왔어. 경찰들 심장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이건 분명 거짓이었습니다. 한 명이 다급히 노모를 밀쳐내고 부대를 이끌고 안으로 돌입했습니다. 노모는 겁에 질려 비명을 지르며 울부짖었고 그 소리는 집 안 구석구석에 울려 퍼졌습니다. 그 순간 위층의 왕광쉬가 눈을 떴습니다. 위층의 왕광쉬는 소란을 듣자마자 상황을 직감했습니다. 그는 거의 망설임 없이 총을 집어들고 장전했습니다. 집 안 공기는 곧 살기 어린 긴장감으로 얼어붙었습니다. 바로 그때 1층에서 다급한 발걸음 소리가 울렸습니다.
놀란 듯 뛰어나온 사람은 다름 아닌 그의 처남 22살의 리수린이었습니다. 어머니의 외침을 듣고 그는 가족을 지키려는 본능으로 방에서 뛰쳐나온 것입니다. 하지만 왕광쉬는 경찰로 착각했습니다. 그는 손에 쥔 수류탄을 곧장 뽑아 문틈 사이로 내던졌습니다. 쾅 하는 굉음과 함께 집 전체가 흔들렸습니다. 리수린은 그 자리에서 산산조각이 났습니다. 같은 순간 형사 2명도 중상을 입고 쓰러졌습니다. 폭발의 연기가 가시기도 전에 왕광쉬는 두 번째 수류탄을 던졌습니다. 화염과 파편이 뒤엉켜 경찰들은 잠시 몸을 숨길 수밖에 없었습니다. 곧이어 안팎에서 총성이 터져 나왔습니다. 총탄이 복도를 가로질러 날아다니며 벽에 부딪혀 먼지와 돌가루가 튀었습니다. 치밀했던 경찰의 기습 계획은 이 순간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왕광쉬는 방 안으로 물러나더니 곧장 2층 발코니로 올라섰습니다. 그는 위에서 상황을 주시했고 양쪽 지붕마다 경찰 2명씩 숨어 있는 걸 발견했습니다. 눈빛이 번뜩이자 그는 망설임 없이 다시 수류탄을 던졌습니다. 쾅, 쾅, 두 번의 폭발, 불꽃과 연기가 하늘로 치솟았습니다. 그 자리에서 무장경찰 스리용이 즉사했습니다. 나머지 3명도 중상을 입고 바닥에 쓰러졌습니다. 폭발음은 곧장 외곽의 지원조까지 뒤흔들었습니다. 37명의 경찰과 무장경찰이 동시에 총을 쏘아 올리며 집 안으로 돌입했습니다. 그러나 왕광쉬는 전혀 주눅들지 않았습니다. 그는 마치 궁지에 몰린 야수처럼 오히려 광란의 반격을 시작했습니다. 2층 계단 입구. 경찰들이 몸을 낮추고 총을 겨눈 채 한 걸음 한 걸음 접근했습니다. 공기 중에는 화약 냄새가 짙게 깔려 있었고 모두 알고 있었습니다. 상대는 평범한 범죄자가 아니라 피도 눈물도 없는 흉악범이라는 것을. 그 순간 방 안에서 몸을 내민 왕광쉬. 총알이 휘몰아치며 복도는 순식간에 죽음의 회랑이 되었습니다. 경찰들도 곧바로 방역했지만 총탄은 벽과 문짝에 튕겨나가며 불꽃과 파편만 흩날렸습니다. 압박이 거세지자 왕광쉬는 더는 버티기 어렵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그는 그대로 2층 난간에서 뛰어내렸습니다. 쿵하면서 몸을 굴려 충격을 흡수하더니 곧장 1층 동쪽 방으로 몸을 숨겼습니다. 하지만 서쪽 방에는 상리현 형사대 대장 류윈성이 잠복해 있었습니다. 두 사람은 좁은 복도를 사이에 두고 동시에 마주쳤습니다. 머뭇거림은 단 1초도 없었습니다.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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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성이 복도를 메아리치며 화염이 튀었습니다. 류윈성의 탄창이 비어가던 순간 왕광쉬는 곧바로 방 아쇠를 당겼습니다. 총알은 그의 이마를 꿰뚫었습니다. 왕광쉬는 즉시 달려들어 류윈성의 방탄복과 철모를 벗겨 몸에 걸쳤습니다. 혼전 속에서 그는 잠시나마 경찰의 눈을 속일 수 있었습니다. 집안은 이미 아수라장이었습니다.
여인들의 비명, 아이들의 울음, 폭발음과 총성이 뒤엉켜 지옥 같은 장면을 만들었습니다. 외부의 경찰은 민간인의 안전을 염려해 곧장 돌입했습니다. 그들은 여인과 아이들을 대피시키며 왕광쉬와 교전을 이어갔습니다. 그러나 바로 그 순간 왕광쉬는 퇴각을 엄호하던 경찰에게 시선을 꽂았습니다. 그 눈빛은 궁지에 몰린 야수의 차가운 살기였습니다. 형사 셰훈괴인은 후방을 지키며 마지막까지 주위를 살폈습니다. 그때 돼지우리 옆에서 검은 그림자가 스르르 움직였습니다. 손에는 권총이 들려 있었습니다. 그 자식이다. 셰훈괴인은 곧장 소리쳤습니다. 방아쇠를 당겼지만 왕광쉬는 땅을 구르며 총탄을 피했고 동시에 반격했습니다. 짧은 교전 끝 셰훈괴인은 이마에 총을 맞고 쓰러졌습니다. 왕광쉬는 곧장 1층 홀로 뛰어들었습니다. 마침 맞닥뜨린 이는 20살의 젊은 무경 천주진이었습니다. 방탄복과 철모를 걸친 왕광쉬를 본 그는 아군이라 착각했습니다. 그러나 그 순간 총성이 터졌습니다. 총알 세 발이 그의 다리와 팔을 꿰뚫었습니다. 천주진은 피투성이가 되어 쓰러졌습니다. 왕광쉬는 곧바로 달려들어 총을 그의 머리에 들이대고 인질로 삼았습니다. 계단 위 3명의 경찰이 총을 겨누고 있었습니다. 왕광쉬는 미친 듯이 고함쳤습니다. 총 내려놔, 안 그러면 쏴버린다. 비록 중상을 입었지만 천주진은 온 힘을 다해 외쳤습니다. 저 때문에 주저하지 마세요. 쏘세요. 순간 총성이 울렸습니다. 왕광쉬는 그의 머리를 겨누고 방아쇠를 당겼습니다. 20살의 천주진, 그 자리에서 장렬히 전사했습니다. 피에 물든 왕광쉬는 광기에 잠식되었습니다. 그는 창가에 서서 맞은편 집을 바라봤습니다. 거기엔 이웃 천매이화가 있었습니다. 탕! 그녀는 피를 흘리며 쓰러졌습니다. 곧이어 12살 아들이 엄마를 부르며 달려왔습니다. 왕광쉬는 눈빛 하나 변하지 않고 방아쇠를 당겼습니다. 소년은 그 자리에서 숨을 거뒀습니다. 그는 이미 인간의 한계를 넘어 완전히 광기에 잠식된 상태였습니다. 이웃 모자의 총성이 울리자 경찰들은 착각했습니다. 그가 이웃집으로 도주했다. 일부 병력이 곧장 옆집으로 향하면서 현장은 더욱 혼란에 빠졌습니다. 바로 그 순간 왕광쉬는 정문을 박차고 밖으로 뛰쳐나왔습니다. 동쪽 지붕 위에는 이미 3명의 형사가 잠복해 있었습니다. 그들은 단번에 목표를 포착하자 곧바로 방아쇠를 당겼습니다. 총알이 휘몰아치듯 날아들었고 왕광쉬는 달리면서도 되받아 쏘았습니다. 그 와중에 지역 보안과장 위진인이 불행히도 총탄에 맞아 중상을 입었습니다. 정문이 막히자 왕광쉬는 곧장 뒤쪽으로 몸을 틀어 후문을 향해 달렸습니다. 그곳에는 무경 류룽장이 지키고 있었습니다. 멈춰라! 그는 총을 쐈지만 긴장 탓에 빗나가고 말았습니다. 왕광쉬는 맹렬히 반격했습니다. 총알은 연달아 류룽장의 어깨와 허벅지를 꿰뚫었습니다. 류룽장은 피투성이가 되어 쓰러졌고 치명상은 아니었으나 더 이상 싸울 수 없게 되었습니다. 후문이 걷어차이듯 열리며 왕광쉬가 피투성이의 다리를 질질 끌고 뛰쳐나왔습니다. 피자국이 뒤에 길게 남았고 그는 광란처럼 뒷산을 향해 달렸습니다. 경찰에겐 최악의 시나리오였습니다. 만약 그가 산속으로 숨어든다면 수백 개의 산굴이 그의 은신처가 될 터. 그때는 아무리 병력을 쏟아부어도 찾기 어려울 것이 분명했습니다. 왕광쉬가 산림으로 뛰어들려는 찰나 경찰 몇 명이 전속력으로 뒤쫓았습니다. 그 중에는 파출소 부소장 펑신안도 있었습니다. 그는 동료 한 명과 함께 미리 덤불에 몸을 숨겼습니다. 뒤에서는 무경 두 명이 바짝 뒤를 쫓아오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앞뒤에서 포위망이 완성되었습니다. 왕광쉬는 상처투성이 몸으로 산 쪽을 향해 돌진했습니다. 그러나 눈앞 덤불 속에서 경찰 두 명이 벌떡 일어나 총을 쐈습니다. 탕! 탕! 총탄이 빗발치듯 날아들자 그는 몸을 굴리며 맞불을 놓았습니다. 뒤에서는 무경들이 들이닥쳐 순간적으로 전후 협공이 이루어졌습니다. 총성은 산골짜기에 메아리쳤고 서로 목숨을 건 사격전이 벌어졌습니다. 총성이 얽히는 순간 파출소 부소장 펑신안이 가슴에 총을 맞고 쓰러졌습니다. 그는 자신의 생명으로 흉악범의 도주로를 막아섰습니다. 동시에 형사 류추더 역시 총상을 입고 피에 젖은 제복을 휘날리며 주저앉았습니다. 왕광쉬는 결사적으로 싸웠지만 수적으로 밀리고 탄환 세례 속에 이미 온몸이 총상을 입었습니다. 그는 비틀거리며 무릎을 꿇었고 곧 바닥에 쓰러져 피를 흘렸습니다. 시간은 아침 6시 50분, 새벽 4시 50분 돌입작전이 시작된 이후 꼬박 2시간의 생사혈전이 끝났습니다. 경찰은 그를 급히 차량에 실어 병원으로 이송했습니다. 그러나 이미 치명상을 입은 그는 병원에 도착하기도 전에 숨을 거두었습니다. 그의 목숨을 끄는 마지막 총알은 바로 죽어가던 펑신안이 마지막 순간 쏘아 올린 탄환이었습니다. 흉악범 왕광쉬, 마침내 피투성이로 쓰러졌습니다. 이 전투의 대가는 너무도 처참했습니다. 총 8명이 사망했고 4명이 중상, 다수 경찰이 경상을 입었습니다. 중국에서도 보기 드문 참극이었고 비록 흉악범을 사살했으나 장시공안 전체가 뼈에 새길 만큼의 희생을 치렀습니다. 왕광쉬 사살 소식은 삽시간에 장시 전역으로 퍼졌습니다. 경찰은 순직한 동료들을 위한 추도식을 열고 그들을 열사로 추서했습니다. 공을 세운 경찰에게는 표창이 내려졌습니다. 그러나 리진라이 가족에게 남은 건 끝없는 악몽이었습니다. 리진라이는 방 한구석에 홀로 앉아 있었습니다. 그는 사위를 신고한 것이 대의를 위한 결단이라 믿었습니다. 그러나 돌아온 건 집안의 파멸이었습니다. 사위는 죽었고 친아들 리수리는 사위의 수류탄에 폭사했습니다. 아내 류후이원과 두 딸은 은닉죄 혐의로 경찰에 끌려갔습니다. 집은 총탄과 폭발로 잿더미가 되었고 마당의 누렁개마저 총에 맞아 죽었습니다. 그는 절망 속에서 자신을 원망했습니다. 이게 정말 옳은 선택이었을까? 왜 우리 집이 이렇게 돼버린 거지? 소식은 삽시간에 퍼져 이웃 마을까지 떠들썩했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의 화살은 리진라이에게 돌아갔습니다. 돼지머리 같으니 왜 신고를 해서 집안을 망쳐? 네가 나서지 않았다면 이웃도 죽지 않았을 거야. 존경받던 리씨 집안은 하루아침에 평판이 무너졌고 친척들조차 등을 돌렸습니다. 리진라이는 점점 무너져 내렸습니다. 2달 뒤 그는 다시 정신을 추스르며 억울함을 호소했습니다. 아내가 비명 지른 건 본능이지 은닉죄로 볼 수 없다.
자신은 신고자였는데 왜 공로를 인정받지 못하는가? 집이 잿더미가 되었는데 경찰이 보상해야 하는 것 아니냐. 그는 대리인을 찾아 억울함을 문서로 써내려 갔습니다. 리진라이의 마음속엔 한 가지 집착이 있었습니다. 신문에 적힌 현상금 5만 위안. 내가 신고했으니 이 돈은 내 것이어야 한다. 그는 심지어 스스로를 조롱하듯 말했습니다. 내 이름이 리진라이, 들어오라잖아. 현상금도 당연히 들어와야지. 그러나 경찰은 단호했습니다. 그는 약속대로 뒷문을 열어두지 않았고 개가 있다는 사실을 숨겨 작전을 망치게 했으며 그로 인해 경찰이 큰 피해를 입었다. 신고자의 공로는 크지만 치명적인 과실이 있었다는 입장이었습니다. 1998년 리진라이는 결국 난창시 공안국을 상대로 소송을 걸었습니다. 이것은 신중국 역사상 현상금 통지 문제로 제기된 첫 번째 재판이었습니다. 상리현 인민법원은 소장을 접수했고 곧바로 양측에 법적 문서를 송달했습니다. 재판 일정이 잡히자 전국의 시선이 이 사건으로 쏠렸습니다. 사실 경찰과 리진라이 모두 억울했습니다. 경찰은 막대한 희생과 손실에 분노했고 리진라이는 집안 몰락과 가족의 비극에 눈물 흘렸습니다. 양측 모두 스스로 피해자라 믿고 있었습니다. 재판을 앞두고 경찰 측은 결국 현실을 직시했습니다. 이 싸움은 법정에 가도 명분이 약하다는 걸 알았습니다. 그들은 리진라이를 찾아와 말했습니다. 노인장, 그토록 원하던 게 결국 현상금이지 않소. 하지만 당신도 실수가 없던 건 아니니 조금은 양보해야겠지. 긴 대화 끝에 5만 위안에서 4만 위안으로 조정하는 합의가 이루어졌습니다. 이것이 경찰이 내놓을 수 있는 최대한의 양보였습니다. 리진라이는 잠시 침묵하다가 길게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좋소, 그렇게 합시다. 이렇게 해서 세간의 주목을 받았던 현상금 소송은 합의 종결로 막을 내렸습니다. 그렇게 완꽝쉬 사건은 마침표를 찍었습니다. 그러나 그의 어린 시절이나 가족사 등 많은 부분은 여전히 베일에 가려져 있습니다. 한때 사격 천재라 불렸던 사내. 결국 그는 피 묻은 흉악범으로 역사의 기록에 남았습니다. 그의 천부적 재능은 함께 묻힌 채 사라졌습니다. 완꽝쉬 사건은 단순한 총격전이 아니었습니다. 이것은 핏빛 교훈이었습니다. 재능이 아무리 뛰어나도 폭력과 탐욕에 삼켜진다면 결국 파멸뿐이라는 사실. 그날의 피와 불길은 지금도 장시 경찰의 기억 속에 생생합니다. 그것은 가장 깊은 상처이자 결코 잊혀지지 않을 경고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